자, 저 두준이는요.
네.
파란색 블루.
와,
와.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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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짱이다.
야, 미친 거 아니야?
네.
네, 기광 씨도 초능력이 있을 거예요.
네. 아, 그래요?
어, 한번 바꿔봐요.
알겠습니다. 저는 과연
아, 저 때도 해주시지.
제 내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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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해주세요.
나, 나 내일, 내일부터 해주세요.
어, 내일, 형 내일 부탁해요.
내일부터는.
아니면 두준이 진짜 삐지거든요.
네, 내일 꼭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자, 제 색깔은요. 자, 기광의 색깔은 바로 그린.
야, 들판이다, 들판이야.
와,
야.
대나무 숲 같아요.
아,
오, 아주 그냥 청정 공기가 느껴집니다요.
어, 진짜요.
네.
시각적 효과가 엄청나네요.
자, 우리 두 분이 하니까 저도 욕심이 조금 나는데 한번 해봐도 될까요?
아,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진짜. 어, 좋습니다. 코소코의 주인장. 저의 색깔은 옐로우! 야, 너무 예쁘네요.
아, 진짜 너무 예쁘네요.
네.
아, 너무 예쁘다.
자, 마지막.
동훈 씨 욕심 안 나요? 하고 싶지 않아요?
해봐도 될까요?
형들이, 형들이 다 성공했거든요?
해봐도 될까요?
있을 거예요. 우리 동훈 씨 안에도 초능력이 있어요.
원래 마술사잖아.
아, 아, 아.
아, 맞네. 맞네.
아, 근데 이런 마술은 잘 못하시는 거 아니에요?
기계에 비해서는 안 기계, 아날로그형이라서.
아, 그렇죠, 그렇죠. 손기술이 다양하신 거잖아요.
네.
예, 예.
저는
퍼플!
와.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리 이 마법 같은 순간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네.
이 분위기 이어서 다음 곡 빠르게 진행합시다.